오늘은 사왔어요. 예. 너무 높은데? 아, 가외도 있어요? 자, 어, 잡혔다. 아우, 오징어 잡혔어요. 예, 오징어, 오징어. 예. 오징어가 잡혔고요. 솥불. 예. 솥불 오징어예요. 예, 맛있겠죠? <laughs> 예. 아, 다시 방생. 예, 다시 방생. 예. 자, 오징어나 회 먹고 싶다 이러고, 예. 자, 오징어는요, 일단은 미리 말씀드릴게요. 노란색 생선 같은 경우는 어, 무효고요. 그리고 빨간색 가재일 경우에는 벌칙이고요. 오징어일 경우에는 다트입니다. 예. 아니, 또 있어요. 오징어가 뽑혔기 때문에 다트를. 자, 솥불장군 일 번부터 이십 번이 있는데 요건 틀려요. 예, 플러스 됐습니다. 번호 다섯 개 고르시면 됩니다. 예. 어, 재밌구만 트 이러고, 예. 아, 그런가요? 고맙습니다. 수학이요 이러고, 예. 어, 삼, 사, 오, 육, 칠. <laughs> 삼, 사, 오, 육, 칠. 자, 삼, 사, 오, 육, 아, 십사 번 까비. 아, 아쉽습니다. 예. 자, 다음 기회에 오랜만에 부활한 다트였습니다. 예. 자, 오징어가 나왔을 때만 볼 수 있는, 어, 다트고요. 예, 번호는 세 개에서 다섯 개로다가 플러스가 됐습니다. 예. 유튜브 구독 신청, 예.